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깻잎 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깻잎 1kg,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. 이거 송이 달리는 거 이런 거예요. 이런 거 싸니까 요즘 이런 거 사가지고 담아 잡수세요. 실파 100g, 당근 150g, 양파 1개, 청고추 3개, 홍고추 2개, 건고추 100g 불렸습니다. 잘라서 천일염 4스푼, 물 500ml, 생강 1티스푼, 마늘 4큰술, 찹쌀가루 2큰술, 고춧가루 3큰술, 매실액 기스 4큰술, 물엿 4큰술, 까나리젓갈 4큰술, 깨소금 2큰술. 자, 물을 넣고요. 자, 천일염을 녹여서 물에 담글게요. 깻잎이 이렇게 하면 향이 살아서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는데 안 좋아하시는 분은 좀 오래 절여 놓으면 좋아요. 한 하루나 이틀. 근데 저는 좋아하니까 1시간 정도만 저는 절일 거예요. 자, 파를 한번 썰어 볼게요. 채 쳐주시면 됩니다. 고추도 버섯비슷하게. 한 번 더 채 쳐세요.
자, 중간에 한번 뒤집었습니다. 고추 한번 갈아 볼게요. 까나리젓갈, 매실액 기스. 자, 물 한 컵 200ml 들어갔어요. 찹쌀 가루 2스푼 다 됐어요. 자, 찹쌀풀 들어갔어요. 생강, 마늘, 고춧가루, 물엿, 깨소금. 자, 야채 먼저 섞을게요. 자, 1시간 절였습니다. 이 향이 싫어하시는 분은 하루나 이틀 담가 놨다가 물을 조금 더 부어서 담가 놨다가 하시면 이게 향이 좀 빠집니다. 절인 깻잎은 2번 헹궜습니다. 자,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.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